충주 성심맹아원. 숲속에 아름답게 자리 잡았습니다. 같은 연물, 건물 옆에 충주 성모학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을관. 바로 옆에 건물이 충주 성심맹아원. 아담한 학교.
주방 신발.
식당도 아담합니다. 역시 오늘도 죽여주는 바베큐.
하나, 둘, 셋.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안에는 소세지도 들어가고 감자도 들어가고 닭도 들어갑니다.
밥을 이따가
역시 오늘도 반찬을 풍족하게 했네요. 뱃속에서 나온 어마어마한 소세지 양과 닭. 닭 해체시켰나?